배앓이를 많이 해요. 내력이에요. 유난히 배앓이를 많이 할 거거든. 꺼멍 있지, 꺼멍. 숯꺼멍. 그거를 이렇게 안에서 깨끗한데 안쪽에서 이렇게 긁어갖고 그거를 물에 타서 먹이면 그 배앓이가 낫는데요. 놀란 아이들은 이 손 중앙을 많이 따요. 거기서 하얀 물이 나오면 그 아이가 아, 놀랬구나. 바가지에다가 밥에다가 그냥 된장 풀고 거기다가 김치 좀 썰어갖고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네, 선생님. 사실 쥐띠 자녀분들의 특징이 있다고 해서
응. 응. 쥐띠 아이들?
네,
쥐띠 아이들은 보통 안 그런다가 20%, 그런다가 거의 80%예요.
네,
쥐띠 아이들은 배앓이를 많이 해요.
아,
쥐라 아무거나 주워 먹어서 배앓이를 하는 게 아니고요.
네,
내력이에요. 특히나 유난히 배앓이를 많이 할 거거든.
네,
그리고 머리 아픈 자손들은 소띠 자손들. 소띠 자손들은 머리가 많이 아프고, 양띠 자손들은 깜짝깜짝 잘 놀래요.
네, 네.
그리고 특히나 근데 이 쥐띠 아이들은 꺼멍 있지, 꺼멍, 숯꺼멍.
꺼멍이 뭘까요?
옛날에
네,
아궁이에 밑에 이렇게 그 참나무를 떼면, 소나무나 이런 걸 떼면 그을림? 꺼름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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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꺼름이라고 해요. 우리 어렸을 때 사투리일 수도 있지만 꺼름이라고 해요.
네, 네.
그거를 이렇게 안에서 깨끗한데 안쪽에서 이렇게 긁어갖고 그거를 물에 타서 먹이면 그 배앓이가 낫는데요.
그래요? 혹시 쥐띠 말고 또 다른 띠의 자녀분들을 갖고 있는 분들도 소띠.
소띠? 소띠 아이들은 유난히 머리가 많이 아파요. 그리고 다는 아니에요. 다는 아닌데 이 소띠 아이들은 꿈을 많이 꿉니다.
꿈이요?
꿈을 많이 꿉니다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리라고 그러죠. 그 가마니로 만든 자리가 있어요. 돗자리.
네네.
돗자리에 그 보면 그 지푸로 엮은 게 있어. 그거를 거기서 조금 뜯어. 그거를 가만히 해서 그 지푸라기를 조금 뜯어다가 그거를 푹 끓여요.
음.
푹 끓여서 그거를 아기한테 먹입니다. 그러면 머리 아픈 게 없어집니다.
아, 그래요?
그게 어떻게 보면 비방법이야.
음.
내려오는 것처럼, 전래처럼 내려오는 것처럼 나름 항상 옛날에 어른들이 비방법, 예방법, 개꿀을 물린다고 했거든. 그러니까 그렇게.
근데 이게 사실 요즘에 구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.
지푸라기.
예.
아니면 지푸라기를 가을에 이제 추수 때잖아.
네네.
그러니까 그 지푸라기를 뭐 이렇게 시골길을 가다가 아니면 어디 여행길을 가다가 쌀 나락 붙어 있는 거 말고 그거를 조금 이렇게 주워 논두렁에 가면 많잖아요. 그거를 깨끗이 씻어서 좀 말렸다가 그거를 끓여 먹여. 그러면 돼.
아까 양띠 같은 경우 깜짝깜짝 자주 놀란다.
깜짝 양띠 아이들은 보통 그 과묵합니다. 그리고 말수가 별로 없습니다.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서나 떠들지 집에서는 거의 말도 안 하고, 근데 양띠들이 보면 애교도 많습니다. 근데 이 아이들은 깜짝깜짝 많이 놀랍니다. 근데 그래서 이 아이들을 옛날에 항상 손을 따면, 이 놀란 아이들은 이 손 중앙을 많이 따요. 손 중앙 매디를 많이 따면 거기서 하얀 물이 나오면 그 아이가 아, 놀랬구나.
네네.
왜 우리 손 땄을 때 피가 검은 피면 아, 크게 체했네.
네.
아유, 되게 체했네. 어른들이 그러셨거든. 빨간 피는 아이 괜찮아 라고 했는데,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많이 놀랐을 때는 별거 없습니다. 그냥 바가지에다가 그냥 밥 있잖아. 밥에다가 그냥 된장 풀고 거기다가 김치 좀 썰어갖고, 원래 끓이면 좋습니다. 냄비채로 끓이면 좋은데 그러지 못할 경우는 그렇게 해갖고 아이 머리에 3번 저거 하고, 식칼이지만 아이가 무서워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아이 머리카락을 3번 이렇게 비끼듯이 쓸어내서 이 머리카락 이 바가지 안에 넣고 침을 3번 뱉으라고 그래.
어,
그리고 애기 머리 위에 3번 돌려서 밖에다가 검은 봉지에다가 이렇게 딱 엎어서 바가지를 그어서 깨버리면 돼.
아,
그러면 아주 그것보다 좋은 비방법은 없습니다.
이거 진짜 비방법 같네요. 어,
뭐든 자연에서 생긴다 그랬거든요.
음, 음, 감사합니다.
그런 것들, 그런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.